예정된 대통령. 한번 따라해봐요. 한반도가 세계를 통일하기 위해서 예정된 자가 한반도에 왔어. 그러면 한민족은 축복받아서 안 받았어요? 그런데 나를 예를 들어서 어떤 스님이 천일 기도를 해서 신도들 한 100명을 데리고 천일 기도를 다 끝내고 나서 천일 기도 목적이 뭐예요? 관세음보살을 한번 친견하는 거였어. 그 관세음보살을 한번 보기 위해서 천일 기도를 한 거야. 그래가 이제 천일째 되는 날 기도 끝나고 식사를 딱 둘러앉아서 스님들하고 신도들이 식사를 하고 절에서 산속에서 있는데 어떤 거지가 하나 와가지고 그냥 옷은 다 떨어지고 막 거기서 소리 지르는, 이 절은 주지가 어떤 놈의 새끼야 이거. 에? 내한테 거지한테 밥도 안 주는 절이 있냐? 어? 이 죽는 새끼들 막 이러면서 욕을 하고 막 고래고래 하니까 주지스님이 가만 보고 있다. 야, 빨리 내쫓아줘. 어? 밥 먹는데 저 사람 옷에서 막 이가 떨어진다. 빨리 내쫓아라. 그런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중임 멱살 잡고 이제 끄집어내서 갖다 내쫓으니까 세상에 그 밥 먹는 밥상 앞에서 관세음보살로 바뀌는 거야. 바뀌어가지고 그냥 청마를 타고 하늘로 가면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아이고, 네가 공부 좀 한 줄 알았더니 관세음보살 천일 동안 나를 불러서 왔더니 밥 한 그릇도 안 주고 내쫓냐? 그러고 가버려. <laughs> 맞아요. 허경영이가 올 때 여러분이 허경영이가 하늘에서 온 사람처럼 오는 게 아니야. 미친놈처럼 나타나서 여러분을 속여. 그래 안 그래요? 척 봐서는 미친놈이야. 못 알아봐. 만약 알아봐서는 벌써 죽여버렸지 나를. 그래 안 그래요? 예. 그러니까 허경영을 알아볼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마치 이 관세음보살을 튕겨나갔다고 그렇게 천일기도한 사람들이 그 거지 저 좀 내쫓아라. 이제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. 어? 그리고 그 옷을 펄레거려서 하는데 거기서 막 먼지가 나고 이가 떨어지는데 지금 도저히 밥을 못 먹겠다. 그래서 야, 너가 내 만나려고 천일기도 해놓고 내가 오니까 뭐 밥을 못 먹어? 어? 그게 얼마나 황당해. 어서 와요. 얼마나 황당합니까? 그래 안 그래? 그런데 내 쫓는 순간에 그냥 광채가 나더니 그냥 관세음보살은 다 세계에서 최고의 미인이야. 불교에서는 28천이 있다고 하지만 욕계, 색계, 무색계가 있지만 실제 여러분이 백궁에 가면은 여자들이 얼마나 아름답겠어. 그래 안 그래요? 입이 없어서 말은 안 하지만 입 모양이나 입이 움직이는 건 똑같아. 무슨 소리인지 알겠습니까? 구조는 사람과 하나도 안 달라. 그런데 그 미모가 여러분처럼 늙는 얼굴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? 언제나 하나 참 여러분이 알아놔야 될 게, 백궁, 제1백궁, 2백궁, 3백궁, 4백궁, 5백궁, 여기가 마지막이야. 에? 이 백궁에도 이렇게 계급이 있는데 이 백궁에 올라온 자들의 얼굴은 100년, 1000년, 만년 전에 자기 어머니를 불러와요. 백궁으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. 여기 마음대로 해. 자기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. 그러면 만년 전에 자기 어머니를 불러올 때 그 어머니 모습이 만년 전 그대로야. 무슨 이해가시죠? 옷도 막 거지같이 입고 막 어머니가 그 옛날에 고생하던 모습 그대로 불려 올라와. 그러면 백궁에서 그걸 바꿔 입혀줘. 그런데 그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면은 그 만년 전의 어머니 얼굴은 그건 완전히 원신이야. 그런데 이 어머니가 이 자기 아름다운 딸이 백궁에 와서 이렇게 좋은 곳에 있는 걸 볼 때 얼마나 기쁘겠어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거기서 살게 돼. 사는데 그 어머니는 도를 깨달은 자야 아니야? 아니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르는 자는 올라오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넓으냐면 무한대로 넓어. 이 별이. 이 백궁이. 제5별은 끝이 없어. 무슨지 알겠습니까? 살 수 있는 공간은 무한대야. 식량이 뭐고 아무 걱정할 거 없고 모든 과거와 현재 미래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니까 심심하지도 않아. 그래 안 그래요? 어? 옛날 한국에 있을 때 그 재밌는 닥터 지바고 배너 그 영화를 한번 보고 싶다. 그럼 볼 수가 있어. 기가 막혀 안 막혀요? 과거, 현재, 미래를 마음대로 가요. 또 하나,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 부부싸움하면서 욕을 했잖아. 그 욕이 이 공간이 이게 녹음실이야. 여러분 없어지는 것 같죠? 잘 봐요. 저 남진아 바다에서 나비가 한 마리 포도닥 하면 그 물결에 바람이 생겨 안 생겨? 이게 태풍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? 이게 우리나라 올 때는 커다란 집채도 날려버려. 그게 누가 한 거예요? 나비가 팔짝 물장구 잔 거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우리가 남한테 욕을 한번 했잖아? 그러면 이 욕이 없어질 것 같아요? 우주 공간에 메아리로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요? 우주 공간에 메아리로 영원히 남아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한평생 한 말, 수천억 년 동안 한 말이 우주 공간에 메아리로 다 남아있어요. 그게 그 후손들을 죽이는 거예요. 후손들의 머릿속으로 그게 들어가고 후손을 죽이고 해요. 그러니까 좋은 말을 하면 좋은 결과가 오겠어 안 오겠어? 그러니까 말 한마디라도 산에 가서 야, 나는 너네 나무들을 사랑한다. 내가 죽으면 너네 나무들의 거름이 돼주마. 이렇게 나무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면 나무들이 그 좋아할까 안 할까? 그냥 내 몸이 확 달라져요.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듣지 않더라도 나는 세상 사람을 다 사랑합니다. 산속에서 허공에서 소리 지르면 그게 세상 사람한테 다 나눠져서 다 들어가.
재밌어 없어요? 그러니까 이 공간이 뭐야? 녹음기야, 녹음기. 근데 녹음기인데 지워지지가 않아. 한 번 한 거는. 태풍이 우리나라 와서 확 소멸됐다고 그러죠? 그 태풍이 소멸된 것 같아요? 그 에너지는 영원히 존속해. 이 우주 공간에 남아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뭣도 모르고 죄를 짓는 거야. 그게 엄청나게 무서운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 백궁을 가려면 그렇게 조심을 해야 돼. 그런데 부처를 한번 보겠다고 관세음보살을 한번 친견하고 또 천일 기도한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저 거지한테 밥 줄 생각은 안 하고. 내가 어제 산을 갔어요. 저 산 꼭대기 높은 데 올라가서. 무슨 산인지는 이야기 안 할게요. 내가 혼자 올라갔어. 아니, 산 꼭대기에 강아지가 한 마리가 있어요. 요만한 강아지가. 쬐끄만데 너무너무 이쁘게 생겨서. 근데 피부병이 있어, 피부병이. 근데 누가 버리고 간 거야. 예. 근데 그 강아지는 주인이 거기 올 때까지 안 움직여. 거기 막 기다리는 거야. <laughs> 거기서 주인하고 헤어졌으니까. 근데 내가 내려올 때, 그래서 내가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파. 막 배가 고파서 나한테 막 달라들어요. 그 강아지가. 너무 이뻐. 하얀 강아지야. 그래 내가 산에서 다시, 그 산이 높아요. 뭐 몇백 미터 되는 산이니까. 다시 거기서 걸어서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 오는데 몇 시간 걸려. 거기 가서 먹을 걸 샀지. 햇반, 우유, 뭐 이런 걸 사서 한 5,000원씩 샀어. 들고 올라갔어. 들어와서 그 강아지를 다시 먹였어. 그 강아지가 막 죽기 살기로 먹는 거야. 그래야 그래요. 강아지를 보는 순간에 그 먹는 걸 보면서 나는 한참을 울었어요. 눈물이 나서. 나는 개를 안 키웁니다. 개를. 안 키우는데 그 강아지를 깜깜한 데다가 그걸 먹는 걸 놔두고 내려오는데 눈물이 왜 그래 나는지. 사람이, 그게 사람이에요. 알겠습니까? 아무리 하늘에서 온 자도 그 외로 깜깜한 데서 나를 쳐다봐가면서 그걸 먹고 앉아있어요. 내가 그걸 딱 들고 올라가니까 이미 밤이 돼버린 거야. 깜깜한 거야. 그러니까 멧돼지나 막 호랭이나 이런 게 나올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산이 험한 데야. 깜깜한데 개가 잘 안 보여. 딱 보는데 강아지가 저기서 나를 딱 보고 있는 거야. 하얀 게 보이는 거야. 깜깜한 데서 하얀 게 보여. 딱 서 있어. 그걸 보는 순간에 막 눈물이, 내가 여러 그 강아지를 발견하고 여러 앉아가 한참을 울었다니까. 먹이를 못 주고. 한참을 울다가 먹이를 주었어요. 그게 사람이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 우리는 외로운 노인이나 외로운 청년들, 외로운 학생들 이런 걸 너무 무시하면 큰일 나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악한 일을 하면 안 된다. 자,